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나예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cp비누 영상에서 진짜 계속해서 많이 그리고 줄기차게 질문 주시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건 영상으로 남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 무슨 질문이냐면 제가 알려드린 레시피 외에 다른 오일로 대체해서 비누를 만들어도 될까요? 이런 질문 정말 많이 주시거든요. 이런 고민 해보셨나요? 맞아요. 초보자분들 특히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것 같고 또 집에서 비누 만드시려는 분들 거의 다 그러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 가지 오일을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오일로만 비누를 만들었을 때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에 질문을 주신 분은 설거지 비누를 만들 건데 카놀라유로 대체해도 될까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답변을 드리자면 가능합니다. 가능은 한데요. 그 뒷얘기가 <laughs> 중요하겠죠. 좀 쉽게 설명을 드려보려고 제가 좀 고민을 해봤는데 요리에 비교를 하면 적절할 것 같아요. 시금치 나물을 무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거기 무슨 기름을 쓰세요? 저는 참기름이나 들기름? 저는 참기름, 시금치에는 참기름이 좀 어울리는 것 같아서 참기름을 넣어 먹고 나머지 나물들엔 들기름을 넣어 먹는 걸 좋아해요. 근데 거의 그러시죠? 근데 여기에다가 올리브유나 해바라기유 같은 거 넣어서 드시는 분 계실까요? 별로 없으시겠죠? 각각 오일이 비슷비슷하지만 그 향미나 이렇게 쓰임새가 다 다른 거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비누에도 마찬가지예요. 비누에 올리브유가 들어갔느냐, 그리고 카놀라유가 들어갔느냐, 아니면 코코넛 오일이 들어갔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비누의 완성도에 큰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게 올리브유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지나님 레시피대로 올리브유 100% 비누를 만들었는데요. 비누가 콧물처럼 늘어져요. <laughs> 그 댓글을 보고 제가 뭐라고 답글을 드렸냐면, 아, 정말 제대로 <laughs> 만드셨다고 그랬어요. 올리브유가 정말 많이 알려진 비누고 유명하지만 순하기로 되게 유명해요. 그치만 이 최대의 단점이 물에 오래 담가져 있거나 이렇게 젖어 있으면 이렇게 쭉 늘어나요. 콧물처럼. 그런 특성이 있는가 하면 또 카놀라유 같은 경우에는 비누로 만들었을 때 피부 거칠거나 막 건조해진 피부에 좋긴 좋아요. 근데 이게 그렇게 세정력이 있지도 않고 그렇게 단단하지도 않아요. 반면에 코코넛 오일 같은 경우에는 비누가 벽돌 비누예요. 벽돌 비누라고 굉장히 단단합니다. 이게 어쩔 때는 자르기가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단단하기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비누의 특성이 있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일을 바꿔서 대체해서 만들었을 때, 아, 비누의 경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리고 거품도 다를 수 있다. 어떤 거는 조밀조밀하고 어떤 거는 거품이 잘 안 나고, 그리고 또 어떤 거는 피부 거칠어진 데 좋고 어떤 데는 예민한 피부에 잘 맞고, 이런 특성들이 다 있다는 걸 좀 알아주시고 완성된 비누가 차이가 좀 많이 날 수 있다는 점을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번에 질문 주신 분은 설거지 비누셨잖아요. 근데 설거지 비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레시피를 만들 때 두 가지를 염두에 뒀었거든요. 뭐였냐면 하나는 경도, 단단함이었고요. 하나는 세정력이었어요. 근데 카놀라유는 이 두 가지가 다 없는 그런 오일이거든요. 그래서 만들지 마시라는 게 아니라 만들었을 때 이런 차이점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걸 항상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은 오일에 대한 이야기만 할 거라서 여기까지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가성소다 값이라던가 아니면 trace의 속도 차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 문제라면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마디로 답변을 드리기가 어려웠다는 점 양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항상 댓글을 정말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좋은 의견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